국민권익위원회와 경찰 수사로 안양시의회 국외 공무출장 경비 부풀리기 관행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시의원과 공무원을 포함해 22명이 검찰 조사에 따라 재판정에 설 수도 있는데요. 이번 사태에 대해 안양시의회가 공식적으로 사죄하고 제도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약속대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월 국민권익위원회 의뢰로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시의원과 공무원 등 22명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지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6차례 공무국외 출장에서 항공료 부풀리기 등의 방법으로 5,400만 원가량을 다른 경비로 사용한 혐의입니다. 검찰 조사가 진행돼 봐야 알겠지만 결과에 따라서는 재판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안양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성명서를 내고 철저한 수사와 제도 개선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사태가 일파만파 번지자 안양시의회가 결국 시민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준모 의장은 20일 열린 제307회 안양시의회 제2차 정례회 시작에 앞서 시의회를 대표해 시민에게 사죄했습니다.
개회사에 앞서 최근 안양시의회 공무국외 출장 관련하여 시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 의장으로서 안양시의회를 대표하여 그 책임을 깊이 통감하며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박 의장은 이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지적한 사항과 경찰 수사에서 드러난 내용에 대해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앞으로 진행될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의회의 자정 능력과 내부 통제 기능을 강화해 잘못된 관행을 없애고 제도 또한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안양시의회는 의회 본연의 자정능력과 내부 통제 기능을 더욱 강화하여 잘못된 관행을 스스로 바로잡고 공정하고 투명한 의정문화를 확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수사 결과에 드러난 문제점에 대해서는 신속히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공무 국외 출장 경비 문제로 시민에게 눈총을 받고 있는 안양시의회. 경찰 수사로 드러난 잘못된 관행을 뿌리째 뽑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